자, 궁금러들, 내가 신조어 하나를 요즘에 알게 됐는데 그런 말 알아? 로코노미. 그러니까 로컬 플러스 이코노미 합성어래. 아, 알아? 그치, 그치. 자, 한국의 맛, 우리 지역 농산물을 살리는 마케팅 트렌드라고 하더라고. 요즘 2030 세대가 또 이제 가치 있는 소비, 요거를 하려고 많이 한다. 이런 걸 좋아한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뭐 이런 좋은 취지의 뭐 그런 소비, 이런 거는 40대도 같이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내가 건강하게 아주 맛있게 잘 먹을 수 있는 매력적인 우리 농산물을 알게 됐어. 바로 해나미 애플구마야. 해나미 애플구마. 이 이름 때문인가? 이 고구마가 참 사과처럼 이뻐. 색깔도 이쁘고 뭐 단단하고. 아무튼 이렇게 예쁜 고구마로만 엄격하게 선별해서 하루에 딱 200박스만 출하를 한대. 레어템이야. 그러니까 참을성이 있어야 이거 먹을 수 있는 고구마야. 완전 프리미엄 고구마야 이거. 심지어 품질이 마음에 안 들면 100% 환불 보장. 야, 이게 솔직히 이제 식품은 먹어봐야 알 수 있는데 뭐 먹어봐서 맛없어요, 환불해 주세요, 이거 이러기가 쉽지가 않잖아. 근데 해나미 애플구마는 그만큼 이제 품질에 자신이 있다는 거니까 더 신뢰가 가지. 그래서 그런지 이제 SNS에서 그렇게 핫하다 그러더라고. 이게 뭐 알만한 셀럽, 연예인들은 다 안다 그러더라고. SNS, 야, 이거 내가 왜 이제 알았지? 더 열심히 해야겠어. 나 알만한 연예인 아닌가? 어디 지나가면? 하여튼 뭐 이제 알게 됐으니 됐지 뭐. 하여튼 이 애플구마 요게 그런 말 많이 하잖아. 한 번도 안 먹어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먹어본 사람은 없다. 요거 뭔 말인 줄 알잖아. 이 정말 맛있어서 이 올해만 해도 재구매한 사람이 7,300명이래. 한 번 먹으면 다시 또 땡긴다는 거야. 뭐든지 간에 다시 손이 간다는 거. 요게 맛이 보증됐다는 거거든. 아, 그리고 이게 씻어온 게 아니거든 지금. 그냥 뭐 온 대로 박스에서 그냥 뺀 건데 흙이 하나도 없다 이게. 아, 매끄러워 그냥. 응, 매끄러워. 이게 왜 그러냐면 고압으로 세척하고 건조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깨끗하고 매끈매끈하다는 거지. 그러니까 아주 깨끗하고 매력적이게 생긴 참 먹음직스러운 그런 고구마만 엄선해서 보내준다는 거야. 이제 또, 예, 말이 길었네. 먹을 거 앞에 두고. 이게 이제 어떤 맛일까 궁금해지는데, 요 해나미 애플구마를 제대로 맛보려면 우선 껍질채 먹어야 그 진가를 알 수 있다, 이 말씀이지. 그거 알아? 요즘에는 이제 껍질째 먹는 고구마가 인기야. 이건 트렌디한 고구마지. 트렌디한 고구마야. 아이, 아, 이 정도 가지고 놀라기는. 야, 근데 색깔이 너무 이쁘다 이거 봐. 뽀얗지. 뽀얘, 뽀얘. 이게 엊그제 수확해서 바로 보낸 거래. 요게 요 애플구마가. 그러니까 말 그대로 정말 햇고구마. 뭐든지 햇 붙으면 되게 아주 신선하고 이런 거 단맛 확 벌써 기대가 되잖아. 그러니까 언제 수확하느냐에 따라서 그 맛이 다르기 때문에 요 수확 시기도 굉장히 깐깐하다 그러더라고. 한번 먹어볼게요. 생으로. 달다. 야, 고구마 맛있다. 그 고구마 단맛이랑 생으로 먹으니까 그 물 꽉 찬 밤 있잖아, 생률. 그 맛이야. 다르네. 이게 수확 시기가 중요하구나. 소리가 되게 매력적이다. 응? 궁금러들 그거 알아? 요즘 수확한 핵고구마는 요 껍질이 얇고 달거든. 그래서 껍질을 벗겨 먹는 게 아니래. 아, 응? 자, 그리고 애플구마를 맛있게 먹는 방법 또 하나. 이 시즌에 수확한 애플구마는 찜기에 푹 쪄서 먹어야 딱이야. 이 시기엔 찐고구마. 찐고구마 좋아하나? 오케이. 그럴 줄 알고 이미 내가 다 쪄놨어. 다 익었을 거야 이제. 오케이. 찐고구마. 찐고구마. 어우, 잘 쪄졌어. 야야야야, 요거 보자. 한번 속살을 한번 보자. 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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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워. 알지? 계속 손가락 움직여줘야 되는 거. 아차, 아으! 뽀얗게 이렇게, 꽉 알이 꽉 차가지고 잘 익었어 아주. 먹어보자. 아, 이 고구마 향, 이게 고구마 찌면 이 향이 너무 좋지 않아? 아, 맛있다. 아, 찐고구마 오랜만에 먹거든. 근데 되게 맛있는 고구마를 쪄 먹으니까 되게 행복하다 이거. 아, 겨울이 빨리 왔으면 좋겠어. 허. 야, 맛있다.
아, 진짜 맛있다. 근데 이렇게 막 고구마의 단맛은 굉장히 그 건강한 단맛인 거 알지? 그리고 고구마가 다이어트에 좋다는 것도 또 알만한 사람은 다 알고 있을 거야. 칼로리도 낮고 포만감이 커서 식사 대용으로도 좋잖아. 말 그대로 건강식이지. 근데 맛있는 건강식이잖아. 나한테는 이제 건강 식사는 안 돼. 식사는 무조건 밥 먹어야 되고 건강 간식. 아주 든든한 또 맛있는 간식. 알지? 요거 요거트 차가운 거랑 같이 먹어도 맛있고 흰우유랑 먹어도 맛있고 집에 김치 맛있는 거 얹어 먹으면 맛있고 동치미 있으면 그것도 좋고 뭐 사이다도 좋고 아유 그냥 보리차랑 먹어도 좋아. 맛있잖아. 알잖아 우리. 자, 우리 궁금러들, 요즘 수확한 애플구마를 껍질채 먹을 수 있지만 이 고구마가 겨울에는 껍질이 좀 두꺼워지거든. 그래서 겨울에는 난 고구마는 군고구마로 고구마를 구워서 군고구마로 해가지고 껍질을 살살 벗겨가면서 속살만 쏙 먹어야 맛있다라는 말씀을 드려요. 그러니까 이 껍질채 먹을 수 있는 애플구마는 지금 이 순간 많이 먹어둬야 된다는 거야. 지나가면 철 지나면 또 못 먹어. 어우, 씨. 진짜 맛있어. 이 해나미 애플구마는 비주얼도 이렇게 보면 기분이 되게 좋아. 비주얼도 너무 좋고 맛은 뭐 말할 것도 없이 좋고. 자, 우리 궁금러들, 이 맛 좋고 품질 좋은 해나미 애플구마 건강식으로 한입 해보는 거 어때? 정말 꿀보다 달콤한 시간이 될 거야. 어우, 꿀맛, 꿀타임. 즐겨봐. 좋아.